안녕하세요. 책의 도를 찾아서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상도라는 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책 소개를 보시면은 최인호 장편소설 진정한 상인이란 무엇인가? 부에 대한 개념과 가치는 무엇인가? 상도는 이런 물음에 대해 고민해봐야 할 경영자들에게 임사홍이라는 조선 후기 무역상인들의 이야기를 통해 답을 제시해주고 있다. 임사홍은 이백 년 전인 십구 세기 상업이 산업공상의 맨 아래에 천대받던 시대에 상업의 도를 이루었던 조선 최고의 거상이다. 국경지방인 의주에서 보따리 장사를 하는 비천한 상인의 아들로 태어나 그는 불가의 정신으로 뜰을 세우고 자신을, 자신의 인삼을 스스로 불태워 버림으로써 중국 상계를 굴복시켰던 인삼왕, 재상 평여수 인중직사형, 재물은 평등하기가 물만 같고 사람은 바르기가 저울과 같다는 전 재산을 사회, 사회에 환원했던 의인이자 말년에는 시를 지으며 여생을 보낸 시인이기로 했다. 이런 책 소개가 있고요. 저자 소개를 하시면 보시면 최인호 씨는 최인호는 천구백칠십 년대 청년 문학의 중심에 선 작가다. 세련된 문체로 도시문학의 지평을 넓히며 그 가능성을 탐색한 그는 황석영, 조세희와는 또 다른 측면에서 천구백칠십 년대를 자신의 연대로 평정했다. 최연소 신춘문예 당선, 최연소 신문연재 소설가, 작품이 가장 많이 영화화된 작가, 책으로 책 표지에 사진이 실린 최초의 작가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으며 담배를 피우지 않는 대신 시거를 피운다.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청계산에 오르는 습관이 있으며 컴퓨터로 작업한 글은 마치 기계로 만든 국수와 칼국수와 같고 왠지 정형 수술한 느낌이 들어 지금도 원고지 위에 한 글자 한 글자를 씩 새긴다라는 그런 작가분입니다. 목차를 보시면 천하제일상, 개정판을 내리며, 초간편 책머리에 일 장 바퀴벌레, 이 장 서곡, 삼 장 비밀의 열쇠, 사 장 운명의 밤, 오 장 기사회생, 육 장 천호신조, 칠 장 가포집, 팔 장 개미와 꿀, 구 장 불매운동.
출판사 서평을 보시면 이십 세기 첫 밀리언셀러 등록, 출간 칠 개월 만에 백만 부 돌파, 총 누적 판매 사백만 부 돌파 기념 개정판 신간, 일개 점원으로 점원에서 동양 최고의 거상이 된 대한민국 역사상 최고의 무용왕 임상옥. 그가 펼치는 인간의 길, 상업의 길. 장사란 이익을 남기기보다 사람을 남기는 것이다. 사람이야말로 장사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이윤이며 따라서 신용이야말로 장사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자산인 것이다. 출간 칠 개월 만에 백만 부 돌파, 총 누적 판매 부수 사백만 부 기록, 대기업 총수들이 가장 많이 꼽은 우리, 우리 시대 필독서 등 화려한 수식어와 찬사 속에 전 국민의 사랑을 한몸에 받아왔던 최인호의 장편소설 상도의 개정판을 출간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추가 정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까 책 소개는 아까 알려드렸고요. 어, 이 책을 추천하, 추천하신 분도 있네요. 소설가 김홍신이라는 분이 이 책을 추천했고요. 뭐 저자의 다른 책들도 있고요. 전 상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네티즌 리뷰를 좀 보시면은 상도, 상도 세 사람의 길, 거상 임상옥 일대기를 그린 소설, 이런 내용이 있고요. 천호 제 천하제일상 최인호, 마음을 움직이고 싶을 때 읽는 책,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상도라는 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책 소개와 저자 소개, 목차, 출판사 서평, 이런 추가 정보들을 보시고 책을 읽으시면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